죄송합니다. 어쨌든 저희 오늘 이렇게 어, 좋은 어, 무대 설 수 있게 계신 어, 세종 보헤미안 뮤직 페스티벌 선생님들 어, 감사드립니다. 어, 그리고 저희 그 어, 물심양면 고생해주시는 모든 스태프 선생님들 감사드립니다. 어, 그리고 저희 부족한 세 명 도와주고 있는 기타 세션의 남훈군 감사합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지금 뭐 지금 찾아주신 또 어, 이렇게 앉아 계신 피크닉 빈, 스탠딩하고 계신 스탠딩 빈, 슬램 뛰고 계신 슬램 빈, 깃발 빈, 뭐 저기 푸드 빈, 뭐 선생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양일간 어, 무대 함께 꾸려주시는 모든 아티스트 선생님들 진심으로 존경하고 감사합니다. 이상.
여러분 짱입니다.
세종 이행시 해와도 되겠습니까?
세종 보헤미안.
좀 센 버전이 있고 약한 버전이 있는데 센 버전은 밑에서 반려당했습니다. 반려당해서 약한 버전으로 하겠습니다. 운 한번 띄워주십시오. 세종 선생님들 종일 잘 부탁드립니다. 센 버전 해요? 아니, 붕따 뭐야 이거. 오케이 오케이. 아기 선생님들 죄송합니다. 세, 아 세종 아, 존나 좋다. 아기 선생님 죄송합니다. 이런 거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